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안녕하세요. 이번에 광주시립소년소녀합창단 지휘자로 오게 된 오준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멈칫거리지 말고 그냥 가던 길
네, 한 2달 조금 넘었는데요. 기쁘죠. 즐겁기도 하고. 근데 우리 광주시립소년소녀합창단이 이제 내년이면 50주년이 되는데 그동안의 역사와 전통을 잘 지켜오고 이만큼 성장해 오면서 바랬던 그런 기대나 역할들이 있을 텐데 잘 제가 수행해 내야 될 텐데 하는 그런 부담감도 있고요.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소년소녀 합창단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내가 벌레라는
저로서는 어쨌든 처음이니까요. 새롭게 뭔가 각오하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해보자라는 그런 취지의 의미도 담겨 있지만, 저희가 이제 시립소년소녀합창단을 지휘자로 이렇게 오게 되고 나서 28명밖에 없는 거예요, 단원이. 그래서 이제 활성화를 좀 시켜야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었고, 여러 가지 그런 복합적인 그런 어떤 다짐 같은 그런 의미가 좀 담겨 있는 주제라고 볼 수 있겠는데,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서 아이들이 이번에 새롭게 좀 더 성장해 가는 그런 공연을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내년에는 뮤지컬과 교류음악회, 해외 연수음악회 등등 다양한 지금 공연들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우리 소년소녀합창단이라고 하여서 우리 아이들만이 공유하고 누릴 수 있는 그런 음악은 아닙니다. 시대를 뛰어넘고 장르를 뛰어넘고 세대를 뛰어넘는 그런 공연들을 하는 곳이 소년소녀합창단입니다. 그래서 남녀노소 누구든 저희 공연과 함께하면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을 거라 저는 확신하고요. 늘 끊임없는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징징나네 징징나네 징징나 징징나 징징나네 징징나 징징나.